우와. 자, 시화방조제 삼치 리벤지 갑니다. 가시죠. 와, 엄청 덥네요. 야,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요. 아, 괜히 왔나봐. 해 떨어질 때 올걸. 아, 근데 문제가 있어요. 너무 더워. 대낮에 삼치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그냥 뭐 넣으면 나오겠지 뭐. 그치? 야, 씨, 이거 내가 잘하는 짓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근데 이렇게 대낮에 삼치 치면 삼치가 나올까요? 네, 메탈만 가져왔습니다. 메탈만. Only 삼치. 내가 뭐 시간하고 뭐 상관 있어? 가면 잡지? 저는 그냥 꽝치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음. 가면 잡으니까. 계단 내려갑니다. 삼치 철이냐고요? 아니요, 철은 아닌데 시화에 삼치가 들어와서, 와, 코에서 콧물도 나오고. 삼치 있냐고요? 잡아봐야죠 뭐. 저번에 왔을 때는 삼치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새벽 다섯 시였고 장난 아닌데. 예술이에요, 예술. 더운 게. 아, 어, 아, 어우, 땀나. 와, 준비 좀 할게요. 채비 좀 할게요. 후. 맨 우측에 있는 게 카드 채비. 삼치 고등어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채비 중에 하나죠. 그리고 두 번째 칸에 있는 게 메탈, 어, 은색, 초록색, 그리고 파란색 메탈 준비했고요. 중간에 있는 게 곰보 스푼 이렇게 준비했고요. 밑에 있는 게 도래, 그리고 맨 왼쪽에 있는 게 문제의 와이어입니다. 예, 삼치 고등어 애들이 이빨이 날카로워서 저 와이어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저번 거는 저 와이어가 없어서 다 터졌습니다. 삼치와 고등어 같이 쓸 수 있는 채비입니다, 이거. 와, 낮에는 낚시하면 안 되겠다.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덥다. 와이어 장착, 메탈. 살려주세요. 미친 것 같아. 한낮에 이걸 내가 여기 왜 왔을까? 그냥 새벽에 올걸. 물때 보고 고기 한 마리 보겠다고. 이제 가야죠? 던져봐야지. 오케이. 와, 이 정도 앵글이면 괜찮나? 자, 드디어 또 왔습니다. 저번 주 일요일 날 왔는데 오늘 드디어 시방 리벤지 왔습니다. 근데 전에 하고 물때가 좀 달라요. 그때는 오전에 만조가 껴있는 상황이었고, 오늘은 가장 뜨거운 낮 한 시, 한 시가 만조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시화방조제 같은 경우는 이 석축이 워낙 가파라요. 이 맨 위에서 이 간조대 보시면 쭉 내려가 보면 대략 경사가 하여튼 엄청나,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그 석축 밑으로 내려가서 낚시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요게 와이어 줄이에요.
오케이, 됐죠? 자, 가봅시다. 솔직히 좀 희망적이진 않습니다. 일단 한번 던져볼게요. 덥다. 더워. 물에 첨벙 빠지면 그때부터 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수심을 맞추는 거죠. 그래서 뭐 넷이나 셋이나 이때쯤 되면 표층, 이 상층을 노리는 거고, 보통 칠 초 이상, 오 초에서 한 칠 초 정도 가면 이제 중층, 이제 수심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일단 시화방조제는 그래요. 제가 해보니까. 아, 이거 뭐 설명충 되면 안 되는데 오늘은 한 마리라도 잡아야 돼. 근데 아시겠지만 누구나 출조하기 전에 그럴싸한 계획이 있잖아. 꽝치기 전까지는. <laughs> 나도 올 때는 희망에 부풀어 왔어요 지금. 릴링도 빠르게 하진 않겠습니다. 너무 빠르게 하면 채비가 붕 떠버리고, 너무 늦게 하면 오다가 가라앉아 버리고. 네, 적당하게. 보통 삼치 물때가 오전 해 뜰 때, 그리고 해 질 때, 이때가 가장 많이 그 입질을 하는 시간대인데, 저쪽에 계신 분은 나시 입고 하세요, 나시. 근데 몸이 좋아. 몸이 근육질이야. 나도 저 정도 되면 나시 입고 해도 될까? 뭔가 희망적이진 않은데, 그죠? 어, 삼치를 잡는다 그러면 거의 로또죠, 뭐 로또. 아, 나 저번에 끝나고 연금 복권 샀는데 연금 받으면서 낚시하려고. 젠장, 아까워. 대낮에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불량한 삼치가 있을 거야 어디. 오전에 밥 못 먹고 늦게 일어나서 이제 밥 먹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나 같은 애들. 그러니까 남들은 못 잡아도 나는 잡을 거야. 어, 저는 이런 믿음 같은 거 있어요. 마음을 비우고 해야 돼요 낚시는. 사실 그 욕심 부린다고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삼치가 없는 것 같아. 와, 장난이 아닌데? 삼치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내가 이겨. 오늘 이거 또 캐스팅만 하다 또 가는 거 아니야? 와, 어째 이렇게 안 나오지? 진짜 나 삼치는 진짜 해롭구나 이거. 자, 이동! 꽝조사 클럽으로 가야 되나? 와, 진짜 힘들다. 아, 이놈의 삼치. 와, 몸이 불타오르네 진짜. 와, 아, 시방 진짜. 진짜 좌절감 느끼게 하네 진짜. 어, 얼추 한 다섯 시간 정도, 열한 시부터 지금 한 네 시 반까지 대략 한 다섯 시간 정도를 지금 시화방조제 단 한 번의 입질을 못 받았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잘할게요. 죄송해요. 오늘 한 마리라도 좀 입질도 받고 좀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오전과 오후 이 피딩 시간이 아니면 확실히 예, 입질 받기는 힘드네요. 올 때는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왔지만 꽝을 쳤습니다. 하지만 낚시는 계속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또 봐. 아이고 힘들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뿅!